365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사사기 2장부터 4장까지입니다. 사사기 2장. 여호와의 천사가 보김에서 백성을 꾸짖다. 여호와의 천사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와서 말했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올라오게 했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굳게 약속한 땅으로 너희를 데려왔다. 그러고는 내가 말했다. 내가 너희에게 한 언약을 나는 영원히 깨뜨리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도 이 땅에 사는 사람들하고는 아무런 약속도 맺지 마라. 그들의 제단은 무너뜨려라. 그러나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듣지 않았다. 너희가 그렇게 한 까닭이 무엇이냐? 나는 이렇게도 말했다. 그들을 내가 너희 앞에서 내쫓아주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너희에게 위협이 되고 그들의 신들은 너희에게 덫이 될 것이다. 여호와의 천사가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런 말을 하자 백성이 목청을 돋우어 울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곳의 이름을 보김이라고 하고 거기서 여호와께 희생제물을 바쳤다. 여호수아가 죽고 여호와를 모르는 세대가 들어서다. 여호수아가 백성을 내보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마다 나누어 받아 차지할 땅으로 갔다. 백성이 여호수아의 모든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다. 여호수아보다 오래 살았던 원로들이 모든 날 동안에도 그렇게 했다. 이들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해주신 온갖 큰 일을 본 사람들이었다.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죽었다. 110세였다. 사람들은 그가 나누어 받은 땅의 경계 안에 있는 에브라임 산지 딤낫 헤레스에 그를 묻었다. 가아스산 북쪽이었다. 그 세대 사람들도 다 죽어 조상들에게로 갔다. 그 뒤로는 다른 세대가 들어섰다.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하신 일도 알지 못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떠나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러 바알들을 섬겼다. 그들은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 곧 이집트에서 조상들을 이끌어내신 분을 떠났다. 그러고는 다른 신들 곧 그들 둘레에 있는 여러 백성의 신들을 따라가서 그 신들에게 엎드려 절하여 여호와를 노엽게 했다. 그들은 여호와를 떠나 바알과 아슈타르테를 섬겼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노여움으로 불타오르셨다. 그래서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 그들을 내주셔서 그들을 약탈하게 하셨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둘레에 있는 원수들의 손에 내주셔서 그들이 원수들 앞에서 더는 버텨내지 못했다. 그들이 어디로 나가든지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쳐서 재난을 내리셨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단호하게 말씀하신 대로였다. 엄청난 어려움이 그들에게 닥친 것이다. 그러자 여호와께서는 재판관들을 세워서 그들을 강탈자들의 손에서 구해내게 하셨다. 그러나 그 재판관들의 말도 그들이 듣지 않았다. 다른 신들을 뒤따라 놀아나고 그것들에게 엎드려 절한 것이다. 조상들이 걸어온 길을 서둘러 벗어난 것이다. 조상들은 여호와의 명령을 순순히 따랐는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재판관들을 세워주실 때마다 여호와께서 그 재판관과 함께 하셨다. 그래서 그 재판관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원수들의 손에서 그들을 구해내게 하셨다. 그들을 괴롭히는 사람들과 억누르는 사람들 때문에 그들이 신음소리를 내자 여호와께서 가슴 아파하셨던 것이다. 그런데 그 재판관이 죽으면 그들은 다시 조상들보다 더 썩어 빠져서 다른 신들을 뒤따라가서 섬기고 거기에 엎드려 절했다. 못된 행동과 고집부리는 생활을 그만두지 않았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노여움으로 불타오르셔서 말씀하셨다. 이 민족이 나의 언약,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그 언약을 어겼다. 그리고 내 목소리를 듣지 않았다. 그래서 나 또한 여호수아가 죽을 때 남겨둔 여러 민족 가운데서 한 사람도 더는 그들 앞에서 몰아내 주지 않을 것이다. 그들 이스라엘을 시험해 보려는 것이다. 그들의 조상들이 조심해 왔던 것처럼 그들도 조심하여 여호와의 길을 걸어가는지 그렇지 않은지 시험해 보려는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 여러 다른 민족을 빨리 몰아내 주지 않으셨다. 그들을 여호와의 손에 넘겨주지 않으셨던 것이다. 사사기 3장. 여호와께서 남겨두신 민족들. 여호와께서 남겨두신 민족들은 이러했다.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시험해 보려고 하신 것이었다. 가나안 전쟁을 도무지 알지 못했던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를 말이다. 오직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대대로 전쟁을 알게 하시고 가르치려 하신 것이었다. 이전에 그들이 알지 못하던 민족들만 남겨두셨다. 곧 필리스티아의 다섯 우두머리, 모든 가나안 사람들, 시돈 사람들, 히위 사람들이었다. 히위 사람들은 바알 헤르몬 산에서 하맛 길목까지 이르는 레바논 산지에 살고 있었다. 그들을 통해 이스라엘을 시험해 보려고 하신 것이다. 모세를 통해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그들이 따르는지 알아보려 하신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사람들, 히타이트 사람들, 아모리 사람들, 브리스 사람들, 히위 사람들, 여부스 사람들 가운데 살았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의 딸을 아내로 맞아들였고 자신들의 딸을 그들의 며느리로 삼게 했다. 또 그들의 여러 신을 섬겼다.
옷니엘이 이스라엘을 구해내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노여움으로 불타오르셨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임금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내주셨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께 도와달라고 소리쳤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해낼 사람을 세우셔서 그들을 구해내게 하셨다. 그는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었다. 그나스는 갈렙의 아우였다. 옷니엘 위에 여호와의 영이 내려와 계셔서 그가 이스라엘을 재판관으로서 이끌었다. 그가 전쟁에 나가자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임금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다. 그래서 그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내리눌렀다. 그 땅에 평화가 깃들어 40년이 지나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다. 에훗이 이스라엘을 구해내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다. 여호와께서 모압 임금 에글론을 강하게 만들어 이스라엘과 맞서게 하셨다. 그들이 여호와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기 때문이다. 에글론은 암몬 사람들과 아말렉을 모았다. 그러고는 가서 이스라엘을 쳐부수고 대추야자 나무 도시를 차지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압 임금 에글론을 18년 동안 섬겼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께 도와달라고 소리쳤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해낼 사람으로 에훗을 세우셨다. 그는 게라의 아들인 베냐민 사람으로 왼손잡이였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압 임금 에글론에게 바칠 선물을 그의 손에 들려보냈다. 에훗은 길이 30cm의 양날이 선 칼을 하나 만들어서 오른쪽 허리춤 아래에 찼다. 그러고는 모압 임금 에글론에게 바칠 선물을 가져갔다. 그런데 에글론 살이 많이 찐 사람이었다. 선물을 다 바치고서 에훗은 선물을 들고 온 사람들을 앞서 보냈다. 그 자신은 길갈 가까이에 있는 푸실림에서 돌아와서는 몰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임금님 하고 말했다. 임금이 조용히 있게 해다오 하고 말하자 임금 곁에 서 있던 사람들이 다 물러갔다. 에훗만 임금에게 가 있었는데 그때 임금은 자신의 서늘한 위층방에 혼자 머물고 있었다. 에훗이 말했다. 임금님께 알려드릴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자 임금이 임금 자리에서 일어났다. 에훗은 왼손을 뻗어 오른쪽 허리춤 아래 찬 칼을 뽑아서 임금의 배를 찔렀다. 칼자루도 칼날을 따라 들어갔고 칼날이 기름투성이었다. 에훗이 임금의 배에서 칼을 뽑아내지 않았던 것이다. 에훗은 하수관으로 빠져나갔다. 에훗은 앞방으로 나가 위층방의 문들을 안에서 닫고 잠갔다.
에훗이 빠져나가고 나서 임금의 신하들이 가서 보았는데 아, 위층방의 문들이 잠겨있는 것이 아닌가. 그들은 임금이 서늘한 방에서 볼일을 보고 있는 것이 틀림없다고 생각했다. 신하들은 민망할 정도로 오래 기다렸지만 보라, 임금이 계속 위층방의 문들을 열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은 열쇠를 가지고 가서 문을 열었다. 아, 임금이 죽은 채로 바닥에 쓰러져 있는 것이 아닌가. 그들이 머뭇거리던 동안 에훗은 빠져나갔다. 에훗은 푸실림을 지나 스이라로 달아났다. 돌아가서는 에브라임 산지에서 뿔나팔을 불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와 함께 산지에서 내려갔다. 에훗이 앞장섰다. 에훗이 그들에게 말했다. 내 뒤를 따라오십시오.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원수인 모압을 여러분의 손에 넘겨주셨으니까요. 그들이 에훗의 뒤를 따라 내려가서 모압으로 건너가는 요단강의 여러 나루를 차지하고는 한 사람도 건너가지 못하게 했다. 그러고는 모압 사람을 10,000명쯤 쳐 죽였다. 그들은 모두 아주 체격 좋은 용사였으나 한 사람도 빠져나가지 못했다. 그리하여 모압은 그날 무릎 꿇고 이스라엘의 손 아래에 들어갔다. 그 땅에 평화가 깃들어 80년이 지났다. 삼갈이 이스라엘을 구해내다. 그러고 나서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나섰다. 그는 소를 모는 긴 막대기로 필리스티아 사람 600명을 쳐 죽였다. 삼갈도 이스라엘을 구해냈다. 사사기 4장 드보라와 바락이 이스라엘을 구해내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다. 에훗이 죽고 나서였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가나안 임금 야빈의 손에 내주셨다. 그는 하솔에서 다스리고 있었고 그의 군대 사령관은 시스라였다. 시스라는 하로셋 학고임에 살고 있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야빈이 쇠 전투수레 900대를 굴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20년 동안 강하게 내리눌렀기 때문이었다. 드보라는 예언자인데 라피돗의 아내였다. 그때 이스라엘을 드보라가 재판관으로 이끌고 있었다. 드보라가 앉아 있었던 곳은 드보라의 대추야자 나무 아래였다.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라마와 베델 사이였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드보라가 있는 곳으로 올라가서 재판을 받았다. 드보라는 사람을 보내 바락을 불렀다. 그는 아비노암의 아들로 납달리 게데스 출신이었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말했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장군에게 이렇게 명령하시지 않았나요? 가라, 다볼산으로 나아가라. 납달리 사람과 스불론 사람 10,000명을 데리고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사령관 시스라와 그의 전투 수레와 부하들을 기손 마른 시내로 너에게 끌어내다가 그를 너희 손에 넘겨주겠다. 바락이 드보라에게 대답했다. 재판관님이 저와 함께 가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지 않으시면 가지 않겠습니다.
드보라가 말했다. 내가 반드시 장군과 함께 가겠습니다. 그러나 장군이 가는 길에서 장군에게 영광이 돌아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자의 손에 내주실 것이니까요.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갔다. 바락은 스불론과 납달리 사람들을 게데스로 불러 모았다. 그를 뒤따라 10,000명이 올라갔다. 드보라도 바락과 함께 올라갔다. 가인 사람 헤벨은 가인 사람들 곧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들에게서 떨어져 나왔다. 그는 게데스에서 가까운 사아난님의 참나무 곁에 천막을 쳤다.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려주었다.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으로 올라갔다고 한 것이다. 시스라는 자신에게 있던 전투수레 곧 쇠 전투수레 900대와 자신이 거느린 백성을 다 불러 모았다. 하로셋 학고임에서 기손 마른 시내로 불러 모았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말했다. 일어나세요. 이 날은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장군의 손에 넘겨주신 날입니다. 여호와께서 장군보다 앞서 나아가시지 않았나요? 바락은 다볼산에서 내려갔다. 10,000명이 그를 뒤따랐다. 여호와께서는 바락 앞에서 날카로운 칼로 시스라와 전투수레와 군대를 모두 혼란에 빠뜨리셨다. 시스라는 전투수레에서 내려 두 발로 도망쳤다. 바락은 그 전투수레와 군대를 하로셋 학고임까지 뒤쫓았다. 시스라의 온 군대가 날카로운 칼에 쓰러졌다. 한 사람도 남지 않았다. 시스라는 두 발로 도망하여 가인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천막으로 갔다. 하솔 임금 야빈은 가인 사람 헤벨의 집안과 친하게 지내는 사이였기 때문이었다. 야엘이 시스라를 맞이하러 나가서 말했다. 드시지요, 장군님. 저희 집으로 드시지요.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시스라가 야엘의 천막으로 들어서자 야엘이 그를 이불로 덮어주었다. 시스라가 야엘에게 말했다. 마실 물 좀 주세요. 목이 말라요. 야엘이 가죽 부대를 열어 우유를 마시게 하고는 그를 덮어주었다. 시스라가 야엘에게 또 말했다. 천막 들머리에 서 있다가 어떤 사람이 와서 여기에 사람이 있느냐고 물으면 없다고 해 주세요. 헤벨의 아내 야엘은 천막 말뚝을 가져온 다음에 손에 망치를 들고서 몰래 그에게 다가갔다. 그러고는 말뚝을 그의 귀와 눈 사이에 박았는데 말뚝이 땅에까지 박혔다. 그는 지쳐 잠에 골아 떨어졌다가 이렇게 죽었다. 그제야 시스라를 뒤쫓아 바락이 나타난 것이 아닌가. 야엘이 그를 맞이하러 나가서 말했다. 이리 오시지요. 찾고 계시는 사람을 보여드리지요. 바락이 야엘의 천막으로 들어갔다. 거기 시스라가 쓰러져 죽어 있는 것이 아닌가. 말뚝이 귀와 눈 사이에 박힌 채로. 이처럼 하나님이 그날 가나안 임금 야빈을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 무릎 꿇게 하셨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갈수록 강하게 가나안 임금 야빈과 맞섰다. 마침내 가나안 임금 야빈을 물리쳤다.